안녕하세요. 먼저 파블로 박스입니다. 네. 가을에 채집했던 느타매미는 여기 참매미 옆에다가 붙였거든요. 네, 이거 어제 채집한 거라 표본을 해가지고 여기 밑에다가 붙였습니다. 느털매미라는 게 이제 암컷은 구매해서 여기다가 옆에다가 붙이면 끝이 날 겁니다. 느털매미 암컷을 표본을 봤거든요. 지금은 만천곤충박물관 느털매미 암컷만 한 마리 구매해서 여기에다가 옆에다가 수컷 옆에다가 붙일 거예요. 여기 털매미 보이죠? 털매미랑 그리고 이거는 느털매미. 털매미 수컷과 암컷을 표본을 한 지가 꽤 되었지만 그래도 느털매미는 표본한 지 얼마 안 됐죠. 암컷을 느털매미 구매하면 여기다가 수컷 옆에다가 붙이면 끝이 나긴 한데, 그래도 털매미랑 느털매미 차이가 다르긴 하지만, 여기 보시면 V V V V <laughs> V자 보이죠? 그래도 V V V V자 보이긴 하지만 여기 털매미는 여기에 W자에 보일 거예요. 느털매미는 여기 V V V V 위에도 V 밑에도 V. <laughs> 그래도 이 다르죠. 예, 털매미랑 느털매미요. 털매미는 여름에 나오긴 하는데 느털매미는 가을에 나오라. 느털매미만 가을에 나오는 매미 중 하나인데 가장 늦게 나온 게 바로 이 녀석이죠. 예. 그래서 늦게 나오는 게 느털매미라고 불렸던 것이죠. 예, 나머지는 여름에 다 나오긴 한데 느털매미만 가을에 나와요. 예, 이제 느털매미 암컷은 주말에 일요일날 만천곤충박물관에 찾아가서 느털매미 암컷을 구매해서 여기에다가 표본을 할 거예요. 표본을 다 했으면 다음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